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여기 어디 왔냐 그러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방금 보셨죠? 여기는 지금 서울 북서울 시립미술관에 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왜 왔냐 그러면 여기 지금 미국, 아니 미국이 아니고 영국 런던에 있는 테이트 미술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빛에 관련된 그림들과 작품들을 지금 여기에 백십여 점 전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작부터 여기 와서 이거 꼭 봐야지라고 생각했는데 날짜를 차일피일 미루다가 오늘에서 왔는데요. 오월 삼일까지인가 마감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더 늦기 전에 꼭 와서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날 잡아서 올라왔고요. 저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뭐 윌리엄 터너 작품, 그리고 제임스 터럴 작품, 그리고 모네 작품, 뭐 이런 다양한 유명한 사람들의 작품이 많이 있어서 정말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주로 빛을 이용한 작품들이 거기에서 많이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빛에 관련된 화가들의 작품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애초에 화가들이 빛을 이용해서 어떻게 그림을 표현했는지 이런 내용들이 지금, 어, 거기 작품에 보면 볼 수 있으니까요. 혹시 여러분들, 어, 이 인근에 사신 분들 관심 있으시면 여기 한번 와보세요. 안에 내용들이, 그림들이 백십여 점이나 있기 때문에 볼거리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어, 색에 대해서, 색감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은 분들께도 제가 추천합니다. 지금 막판이라서 오늘 지금 평일인데도 안에 사람들이 많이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막판인데, 막판이니까 또 못 구경하면 여러분 영국까지 여러분 날아가셔야 돼요. 제가 왜 이, 그, 이거 꼭 와야 되냐 그러면 예전에 제가 영국 런던을, 어, 자유여행할 당시에 저 테이트 미술관을 제가 혼자 갔었거든요. 그 안에서 그림을 보면서 아, 진짜 그림이라는 것이 저렇게 그려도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그림에 대한 개념을 파괴해버린 그런 미술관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테이트 미술관이 전국 어디에, 세계 어디 미술관보다 테이트 미술관을 제가 많이 기억하고 있고 지금 제 머릿속에 남아있고요. 어, 무엇이 자꾸 저를 여기에 이끌고 했냐라고 지금 제가 뒤를 돌아보니까 그때 테이트 미술관을 가서 그림을 구경하고 나서 어, 비가 초록초록 소복소복 비가 아주 내리고 있었었는데 그 앞에 나와 커피숍에서 혼자 커피를 마셨던 그 느낌이 지금도 생각나요. 한 삼, 사 년 흘렀거든요. 그때 여행하고 나서 코로나 이후로 제가 못 갔으니까 그때 그 느낌이 고스란히 지금 저에게 남아있어서 테이트 미술관 하게 되면 저한테 소중한 기억이 있는 그런 미술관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에 그림이 온다 그러니까 제가 그냥 귀가 번뜩하고 꼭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 저기에 있는 그림들은 소장품들을 전시를 한 거기 때문에 아마 제가 그때 갔을 때 그 그림들을 다 못 봤을 거예요. 왜냐 그러면 미술관에서 그림들을, 소장품들을 자꾸 주기적으로 바꿔주기 때문에 한번 어느 시기에 가서 보고 오면은 제가 그 그림들을 다 못 보거든요. 그런데 오늘 또 빛에 관련된 모든 그림들을 어 제가 또 모아서 봤기 때문에 눈이 굉장히 호강한 날입니다. <laughs> 어 제가 멀리서 오긴 했지만 또 좋은 그림들을 많이 봐서 정말 정말 행복한 하루고요. 인근에 가까이 계신 분들, 그리고 빛에 관련된 그림 보고 싶으신 분들 여기 북시립, 잠깐만요. 북서울 미술관 <laughs> 북서울 미술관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어, 뜻깊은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 안녕.